네, 아빠 간다. 동탄 순환대로 26길. 네, 시작하겠습니다. 82번 건물까지 있으니까 820m짜리. 지금 보이시는 저 스마트폰, 저 상가 건물, 저 앞쪽으로는 여기는 이제 근상들이 쭉 있고요. 그 뒤편부터 2주택지가 있는데, 요 도로를 기점으로, 이 동탄 순환대로 26길을 기점으로 건너편은 403 점포 겸용 주택단지, 요쪽은 404 점포 겸용 주택단지, 그러니까 상가주택단지, 이쪽은 403, 이쪽은 404 이렇습니다. 자, 또 RS, 주RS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 이쪽에 제일 좀 큰 도로, 점포 겸용 주택단지 중간으로는 제일 큰 도로 변으로 되어 있는 게 비싸게 거래가 됐죠. 뭐 그렇게 당연하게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안으로 이제 첫 번째 길 쪽으로 해서 두 번째 2면, 2열, 3열, 4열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형성이 이렇게 됩니다. 바로 들어오는 초입에 눈에 제일 잘 보이고 바로 보일 수 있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여기 생각해 보실 게, 이런 업종들은 들어오실 업종들이 이제 전시효과 누리고 하시는 그런 업종들 들어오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주차를 하려고 그러면 어차피 대로변에 주차 못 하잖아요. 한 바퀴 돌아서 뒤로 가야 됩니다. 뒤로. 네. 뒤로 들어가다 보면 주차하는 게 공영주차장에 다 잡혀요. 아니면 그 가게 앞에 대야 되는데, 가게는 어차피 여기 상가주택이라는 게 위로는 주거하는 주택들이 있잖아요. 그 주택들이 앞에 상가에 하나, 둘, 두 개, 세 개, 세 가구가 주차하면 끝납니다. 상가 주차할 때 하나밖에 없어요. 생각하기 나름에 좋은 자리들이 있을 수 있다. 아, 오자의 마법사네. 그 오즈의 마법사에서 차용해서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의외로 다 좋죠. 대로변도 좋고, 저는 뭐 나쁜 부동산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입지에 따라서 딱 받을 수 있는 제가 생각하는 금액이 있는데, 그 금액보다 터무니없이 높다. 그랬을 경우에는 저는 나쁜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지, 뭐 어떤 부동산이든 나쁜 부동산은 없다고 생각해요. 자, 이게 한백고등학교.
한백고등학교. 이 길로 이제 저 끝까지 쭉 이렇게 양쪽을 다 이제 혈액을 공급하는 메인길입니다. 메인길 이게 동탄 순환대로 26길. 네, 이게 403블럭, 404블럭 중간을 연결시키는 그 길입니다. 여기서 옆으로 이제 다 이렇게 가지치기가 되는 거죠. 자, 한백중학교입니다. 한백중학교. 점포겸용주택지는 생각에 따라서, 그리고 또 내가 어떤 걸 갖고 있냐에 따라서, 정말 괜찮은 가격으로 잘 얻을 수가 있죠. 잘 살 수가 있고, 정말 공방, 뭐 전문직을 하고 있는 기술 갖고 계신 사장님들, 뭐, 하여튼 좀 그런 특별한, 굳이 막 바글바글하게 사람들이 안 와도 되는데 찾아오면 좋겠다. 네. 그런 상가에 계신 분들은 본인이 거주를 하시면서 밑에 상가를 하고 또 세를 주셔도 되고, 또 같은 공간에 내가 직장과 그걸 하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1층만 본인이 들어가서 하시고 위에는 다 주택으로 세를 주셔도 됩니다. 지금 반도 유보라, 네, 한백초등학교죠. 한백초등학교. 여기 한백초, 한백고, 그리고 한백중, 한백중 이렇게 다 있습니다. 한백초, 중, 고 다 있고, 지금 동탄대로 24길과 만났죠. 이 길이 동탄대로 24길입니다. 네, 우측으로는 부영사랑으로, 오른쪽으로는 네, 한백초등학교, 한백초등학교 지나서 반도유보라, 네, 반도유보라 2차입니다. 2차 4단지, 반도 4단지, 자, 부영 4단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백초등학교, 네, 반도유보라 2차 맞고요. 55, 네, 55번입니다. 55. 부영사랑으로 199번.
반도유보라 2차를 지나서 지금 저 푸르지오, 예, 4단지 푸르지오 앞까지 왔습니다. 저까지 가면 저기가 이 동탄 순환대로 26길, 네, 끝입니다. 네, 동탄 4단지 푸르지오 앞으로 갔습니다. 자, 동탄 순환대로 26길 82번 동탄 푸르지오, 동탄 순환대로 26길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아빠들 잘 살아내셨습니다.